안녕하세요. 동동탐험대입니다. 오늘은 저번에 잡은 사슴벌레 아니면 아시죠? 장수풍뎅이 유충 갈아주기.
밥, 집 갈아주는 거죠?
네.
밥 겸 집 갈아주기.
네, 밥.
한번 여기다 한번 부어보시죠. 잘 있나 모르겠네요.
살살 부어야지 잘 알 수 있어.
천천히 하세요. 왜 안 나올까요?
원래 깊게 들어갔나요?
아, 너무 천천히 해보세요. 천천히.
있네요.
있어요?
네, 있어요.
내려볼게요. 어떻게 성장을 좀 했을까요? 다 비워주셔야죠, 대장님. 새로 깔아야 되니까.
제가 봤을 때 성장을 아직 안 한 것 같아요.
아니요, 사이즈가 더 커진 것 같기도 한 것 같지 않아요?
네, 그런 느낌이 드네요. 한 얘가
손으로 한번 잡아보시겠어요?
얘가 한 4년, 얘가 만약에 1년이었어요. 한 2년 된 것 같아요.
아, 그런 얘기는 태어난 지 얼마 안 됐고 그렇게 오래 유충으로 있지 않잖아요, 대장님. 그리고 그거 아시나요?
뭐지? 똥 싼 것 같은데요?
공격성이 강한 녀석이면 사슴벌레 유충일 가능성이 높대요.
네. 네.
공격을 하고 이러고. 근데 장수풍뎅이 유충 같은 경우는 성격이 온순해서 공격성이 없는데 사슴벌레 유충 같은 경우는 공격성이 좀 상당히 강하다고 하는데 이 녀석은 보이시나요? 오, 공격성 있는 거 보니까 사슴벌레 유충일 가능성이 높네요. 그래서 원래 보통 사슴벌레 유충들끼리는 단독 사육을 하는 이유가 있대요. 왜냐면 여러 마리가 늘면은 서로 공격을 하거나 그래서 피해를 입고 죽는 경우가 많아서 사슴벌레 유충은 단독 사육을 하는 게 기본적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장수풍뎅이 유충들은 여러 마리를 합사를 해도 서로 공격을 하지 않기 때문에 문제가 안 된다고 하는데, 지금 얘 성격 봤을 때는 엄청 예민하죠. 지금 보시면 이 형태를 봤을 때는 아무리 봐도 <laughs> 사슴벌레 유충일 가능성이 높네요. 그 다음에 여기다 올려놓으시죠. 스트레스 많이 받으니까.
이게 똥 싸려고 한 것 같아요, 느낌이.
똥 쌀라 그래? 엉덩이가.
배가 너무 가득 찼어요.
그러면 이제 톱밥 한번 준비 다시 해주셔야죠.
네. 넣을게요. 들어가라, 톱밥.
안 떨어지게 조심하세요, 대장님.
근데 아마 제가 봤을 때 많이, 많이 먹진 않은 것 같아요. 보시면 이게 지금 대장님 세팅하는 거 요런 게 이제 변인 것 같아요. 이렇게 이제 딱딱한 알맹이 같은 게 요런 게 이제 변 상태인 것 같아요. 요런 게 지금 보이시면 몇 개씩 보이는데 요런 거 이렇게 뭉쳐 있는 게 보이시나요? 요런 게 지금 몇 개씩 발견돼요. 아마 그걸 먹고 변을 하는데 그렇게 많이 한 건 같진 않은데 한번 그 다음에 준비 다 되셨나요?
그거 좀 눌러, 아니 잠시만요. 이거 좀 말랑말랑하게 해갖고 들어가게 해줘.
네. 그 다음 이제 어떻게 해야 되죠?
그 다음에는요, 분무기를 두세 번.
네. 왜 분무기를 왜 한다 그랬죠?
습도가 중요해갖고 사슴벌레 아니면 장수풍뎅이 유충은
습도가 중요해서 분무기로 습도를
두세 번 정도. 하나, 둘, 셋.
조금 더 해도 될 것 같은데요.
네.
그 사이에 지금 다시 이제 파고 들어가려고요. 유충이. 네, 됐습니다. 너무 많이 넣은 것 같은데 또 그렇게는. 일단 해보시죠. 그 다음에 이제 유충을 잘 잡으세요.
네, 일단
예민하니까. 성격이 날카로운 거 보면 제가 봤을 때 사슴벌레 유충인 것 같아요.
네.
이게 지금 저희가 이제 채집한 게 7월 8일이고 여기 지금 한 일주일 정도 지나서 7월
17일이요.
일주일이 조금 더 넘었네요.
네, 2일 정도.
17. 네, 원래 15일 날 해야 되는데 한 이틀 정도 더 지난 상태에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건 뭐죠?
아마 이게 저번 영상보다 확실히 좀 크기가 미세하게 커진 것 같아요. 색깔도 그렇고.
네.
일단 이제 또 다음에는 언제 저거 해야 되죠?
이건 뭐죠? 다, 에이, 똥것, 이거 뭔가요?
예, 모르겠어요. 빨리 얘기하세요.
네. 그 다음에는요, 언제 이걸 세팅하는, 네.
이게 한 22일 날 하면 될까요?
22일에서 한 24일?
그 사이에?
네, 그쯤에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네.
거기 보면 지금 이제 파고 들어가려고 그래요.
네.
그죠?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해서 뚜껑까지 덮어주면 이제 간단하게 사육통을 만들 수 있습니다.
완성.
요 컵 같은 거는 저희가 편의점 같은 데서 하는 얼음컵 그거를 지금 사용한 거잖아요.
네.
그죠? 요렇게 해도 세팅을 해도 사육이 지금 가능하다는 거. 저희는 간단하게 요거는 어디서 구했죠 저희가 그때?
저희가 저번에 마트 가서 샀습니다.
마트에?
대형마트.
대형 마트 가면 요거 판매하니까 혹시라도 이제 유충을 저희가 야생에서 채집했잖아요.
대형마트. 네.
산에서 뭐 그렇게 되면 이제 네, 말씀하세요.
네. 만약에 키우고 싶으신 분이면, 유충 키우고 싶은 분이면 이 사료톱밥이 꼭 필요할 거예요.
네. 아, 그렇죠.
네.
보시면 이렇게 여기 이렇게 설명이 돼 있네요. 그림으로.
네.
애벌레 또 쓸 수 있다는.
뒤에 자세히 나오잖아요.
아, 그래요?
네, 이렇게 알인 상태부터.
아, 이건 장수풍뎅이를 지금 보여주는 거네요.
네.
이렇게 설명이 또 나와 있네요. 그러니까 혹시라도 이렇게 저희처럼 이렇게 한번 사육을 해보시고 키우시고 싶으신 분들은 마트에 가서 곤충 매트 아니면 또 발효톱밥이라고 해서 요걸 구매를 하셔가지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사료톱밥. 네.
일단 일주일 동안 저희가 이렇게 한번 준비한 걸로 했을 때 사육이 아예 안 되고 그런 게 아니라 충분히 사육이 되고 충분히 이 유충이 먹이를 먹으면서 지금 성장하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 문제없이 진행되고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대장님 인사하시죠.
네. 다음에 또 뵈도록 하죠.
다음에는 이제 두 번째 먹이 및 집 갈아줄 때 다시 한번 또 영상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표정이 왜 그래요?
그냥요.
알겠습니다.
네.